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입니다. 오늘은 온비드를 서치하다가 1008만원짜리 땅이 나와서 입찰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충남 태안군 원북면 신두리 1315번지이고요. 지목은 잡종지, 면적은 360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환산하시면 약 110평이 됩니다. 신두리 1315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게 저수지이고요. 오른쪽으로는 넓은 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뻥 뚫린 시야가 아주 상쾌하게 만듭니다. 현재 보이는 곳이 공매에 참여한 1315번지입니다. 앞에 개울이 흐르는 게 땅 중간을 거치지 않았나 염려스럽기는 합니다. 제가 입찰에 참여한 금액을 생각해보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어 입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위성사진을 볼 것 같으면 가로폭이 9m 정도 나오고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쓸 수 있는 땅이 41m가 나옵니다. 좁지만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어 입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위성지도를 보면 해안가와 3km 남짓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좋은 백사장이 3km에 있고요. 주위에는 포구도 있고 해수욕장도 있어 해산물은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청남도이지만 당진시와 30분 거리 내에 있고요. 평택시와도 50분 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만약 제게 낙찰이 된다면 이 땅을 사게 된 계기와 여러 이유들을 소상히 유튜브에 밝힐 예정입니다. 서울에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잡종지가 1000만원대에 나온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 땅이 제게 꼭 낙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께서도 힘을 제게 실어주세요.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